어, 원장님이 아까도 그 부항이라든지 그 또 뭐 약침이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경우도 있고요.
네.
어, 그런, 어, 그런 건 어떻게 치료를 하십니까?
아, 이제 약침이나 부항요법은 에, 어, 생리통이라든지 아니면 요통이라든지 이런 게 발생할 때 보조요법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예, 예. 네. 네.
그 부항요법은 어, 네거티브 요법이라 그래서 사람의 등 쪽에 오장육부가 다 배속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피를 뽑지 않고 음압으로다가 피부 근육을 당겨주게 되면은 그 해로운 부분의 색깔이 시커멓게 나오는데 그 부분에 그 어혈을 풀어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그 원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약침이라든지 부항요법이라는 것은 그 한의원에서는 좀 많이 사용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도 대충은 알아요.
그렇죠.
그런데 아까 전에 그 관장요법이라는 말씀을 하셨거든요. 근데 그 관장이 어떻게 자궁근종을 치료하는데 그 어떤 역할을 하는지 참 궁금하거든요.
예. 아, 예.
예.
그러실 겁니다. 이게 상당히 특이한 방법인데요.
네.
이제 우리가 한약을 먹게 되면은 위장, 소장을 거쳐서 심장으로 가서 전신의 혈관을 돌아서 병이 있는 자궁 근종까지 가서 작용을 해야 됩니다.
네. 네. 네.
상당히 먼 길이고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네.
그래서 보조요법으로 이 해부학적으로 자궁의 바로 뒤에 대장이 있기 때문에 대장에 자궁근종을 치료하는 약을 백 씨씨 정도 주입하게 되면은 바로 자궁이나 골반강 내에 약이 퍼져서, 어, 일정 시간 동안 약효를 유지하게 되겠습니다.
음. 아, 네. 네. 그러니까 그 관장법이라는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관장하고는 같은데 다만 그 관장에 쓰는 게 한약재이기 때문에 좀 다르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그 자궁근종을 치료하는 한약이 들어가는 게 다릅니다.
네. 네. 그 이제 이런 방법들을 통해서 그, 어, 하는데 그 관장에 사용되는 어떤 약재가 있다면 어떤 약재들을 사용을 하게 되나요?
네, 관장에 사용되는 약재는 그 어혈을 풀어주고 염증을 제거시켜주는, 어, 계지, 도인, 삼릉, 봉출, 자충 이런 약재들 포함해서 한 아홉 가지 정도 약재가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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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약재 이름이 조금은 제가 그 생소하긴 한데, 어, 이런 방법들을 통해서 이제 자궁근종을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네. 예.
어, 과연 이렇게 해서 자궁근종이 치료가 될까? 사실 좀 확인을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예.
어, 저희가 그래서 그 차트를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차트 보시면서 원장님이 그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예.
네. 자궁근종의 한방 치료 과정이라는 차트인데요. 네, 소개를 좀 해주시죠.
예. 아, 이 환자분 이제 처음에 오셨을 때는 자궁에 요렇게 그 빨갛게 표시한 부분에 혹이 그 오 점 삼, 오 점 육 곱하기 삼 점 삼 센티미터 정도의 혹이 있었습니다.
아, 네.
근데 쭉 치료하면서 최종적으로는 일 점 오 곱하기 일 점 오 센티미터로 근종이 축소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상당히 그 장기간 열심히 치료한 케이스고요.
음.
음, 아주 치료가 잘 된 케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게 지금 그 초음파로 찍어본 모습이잖아요.
예,
구십오 년 삼월 이십일일에 치료를 시작해서 구십육 년 유월 삼일이면은 한 몇 개월 정도 되나요? 어, 대충? 어, 예, 예.
일 년 삼 개월 정도 되겠습니다.
그 정도 치료를 해서 자궁을 드러내지 않고, 그러면 이제 만약에, 어, 뭐 양방에 갔다거나 이러면 자궁을 드러내는 수술을 분명히 받았을 텐데, 이러한 이제 자궁 그대로 보존이 된 상태에서 치료가 딱 가능하게 된 거죠.
네. 네. 예, 예.
네. 어, 그런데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음, 자궁근종, 물론 이제 지금 자궁근종에 걸려서 이렇게 치료를 하고 계시는 분들도 이분처럼 있으시지만은, 그 이제 자궁근종에 걸리지 않으려면은 그 어떤 예방해야 이런 것 좀 좀 피해라 라고, 라고 원장님께서 좀 말씀해 주실 그런 주의사항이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예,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
예.
대여섯 가지 우선 말씀드리면은 가장 중요한 것이 현대 도시 생활을 하다 보면은 스트레스를 피할 수가 없겠죠.
네, 네, 네. 네.
이 스트레스를 적절하게 해소하는 것이 자궁근종 치료에 가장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취미생활을 한 가지쯤 하시고요.
네.
어차피 우리가 인생 팔십 세까지 사는데 하루에 한 시간 정도는 스트레스를 풀고 마음 편하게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취미생활을 하시는데 특히 아쿠아에로빅, 체조 이런 것들이 도움이 되고요.
네. 네. 네.
합장, 합척 운동, 모관 운동 같은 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어, 현대 여성들은 생리 중에 과로하거나 과식하거나 아니면은 그 부부 생활을 한다거나 그 이런 것들을 절대로 피해야 자, 어, 생리 중에 어혈 배출이 아주 잘 돼서 근종을 예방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아. 음. 네. 네.
음, 그리고 너무 짜거나 맵고 단 음식도 피해야 되겠습니다.
네.
그 현대 여성들이 몸매를 위해서 허리를 꽉 조이는 콜셋 같은 옷 아니면 꽉 끼는 청바지 같은 것을 많이 입는데 이런 것도 절대 좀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네. 그 여러 가지 뭐 있겠습니다만은 그 대부분 보면은 그 생, 생중에 어떤 관계를 한다거나 이런 경우에 저는 자궁근종이 될 염려가 있다는 게 참 의외거든요.
네.
그런 생각을 저는 안 했었는데 그런 경우에도 그 자궁근종이 걸릴 확률이 높군요.
예, 그, 어, 생리 중에는 원래 이 자궁이라는 것이 어, 진공 상태로 자궁 경부가 꽉 닫혀 있다가 한 달에 한 번만
네. 네. 네.